앞에 상황 보셨죠? 치킨을 시킬 때 이제 같은 동료들이나 친구들끼리 어떤 치킨을 먹을지 고민하는 사진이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, 치킨이 아니라 서비스 트렌드입니다. 자, 삼십 대, 이십 대 분 나와 계시는데, 어, 예전에 저희가 치킨 시킬 때 주로 어떤 브랜드를 시키셨어요?
어, 지금이야 되게 다양하겠지만 예전에는 우리 왜 단독가지고 페로 시작하는 브랜드 맥, 어, 페, 뭐 맥, 처 이러면 사람들 다 알잖아요.
음, 어, 우리 삼십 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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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그렇게 선택의 범위가 작았던 것 같아요.
그쵸.
음.
거의 세네 가지?
네.
자, 지금은 치킨.
지금은 뭐 손가락 발가락에도 다 모자라죠.
<laughs> 그죠? 어, 자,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치킨 좋아하세요? 맞습니다. 브랜드가 너무 다양하죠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서비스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, 어, 이 서비스 트렌드랑 치킨이 주제가 이렇게 막 제가 던져진 이유는 다양한 브랜드들이 생기면서 사람들의 선택권이 많이 넓어졌습니다. 그래서 요즘 서비스 트렌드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사람들의 선택을 존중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존중한다.
음, 요즘 트렌드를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요.
읽어야 될까요?
음.
자, 그러면 우리가 서비스 트렌드를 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오늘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지금 저희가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 그 트렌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데요. 저희는 오늘 세 가지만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나나랜드입니다. 두 번째는 소확행입니다. 세 번째는요. 뭐였지? <laughs>
<laughs> 저희한테 물으시면,
세 번째 뭐였지? 어, 세 번째 뭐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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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진짜 막 세 번째 뭐였지?
그걸 저희한테 물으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소확행 세 번째 뭐였지? 아, 가심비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제가 오늘 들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여러 가지 코리아 트렌드 중에서 세 가지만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첫 번째가 나나랜드입니다. 알고 계시죠?
뭐예요?
어, 저 몰라요.
<laughs> 자, 두 번째가 가심비입니다. 알고 계시죠?
가심비는 알 것 같아요.
가심비.
가심비, 가성비?
자, 세 번째는 소확행입니다.
<laughs>
이건 다 아시죠?
네.
네. 그래서 오늘 세 가지만 설명을 드리고 <laughs> 저는 오늘 힘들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나나랜드입니다. 어, 나나랜드는 그 영화 비슷한 말 있죠? 보셨어요?
라라?
라, 라라, 라라랜드?
어, 저는 아직 안 봤어요. 네.
어, 되게 인기 많았죠? 라라랜드에서 따온 말인데요. 이 라라랜드는 어떤 내용일까요?
춤추는.
춤추는, 어, 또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음. 자, 어, 영화 설명 일단 아, 찾아보시고, 나나랜드는 이제 주어가 이제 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즉 나의 세상, 그러니까 내가 사는 곳, 즉 나의 모든 것들이 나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이제 나의 결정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자존감 높은 사람들을 이루는 말입니다. 자존감 높으시죠?
네.
네, 상당히 높아 보였어. <laughs> 높으시죠?
네, 다 좋습니다.
네. 어, 그러니까, 어, 저, 네, 좀 높아요.
높으십니까?
그래서 지금은 제일 낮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나나랜드는 이제 고객층이 예전과 달리 조금 자존심도 많이 높아지, 아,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고 또 나에 대한 위주로 많이 쇼핑을 하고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 점 꼭 아셔야 된다는 말씀이고요. 두 번째, 뭐였죠?
가심비.
어, 되게 목소리 되게 예쁘게 말하시네요. 어, 가심비였습니다. 가심비는 다들 아실 거예요. 가성비의 어떤 비슷한 말인데, 가성비는 가격 대비 좀 성능이 좋은 것들을 가성비라고 했는데, 지금 이 가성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가심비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뭘까요?
마음.
어, 맞습니다. 뭔가, 뭔가 심이 들어가니까.
음,
자, 즉, 가심비는요, 내가 이 물건의 가격이 엄청 싸거나 엄청 높은 거 상관이 없어요. 내 마음이 울리고 내 마음이 좋으면 사요. 이게 가심비입니다. 되게 감성을 울리는. 그러니까 이게 오십만 원짜리 헤어핀이지만 내 마음을 울리면 사는 거예요.
아니야, 그건 안 돼.
어, 그건 돈 없, 돈이, 그러니까 돈이 없긴 한데, 아무튼, 이제는 <laughs> 사람들의 어떤 마음과 감성을 건드리는 이제 그런 마케팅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오십만 원짜리 헤어핀 안 돼.
마지막 세 번째는요, 바로 소확행입니다. 행복하시죠?
네.
어, 되게 행복해 보이죠? 어, 행복하시죠?
쏘쏘.
어, 저도 행복해요. <laughs> 지금은 좀 힘들지만 어, 유튜브 너무 힘들어서. 자, 어, 이 소확행은요, 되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어떤 단어, 문장의 어떤 그 줄임말인데요. 되게 작지만 나만이 가지고 있는 행복을 뜻합니다. 이게 왜 서비스 트렌드냐면, 자, 여러분들 예전에는 이렇게 내가 거창하고 되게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죠. 음. 막 어떤 기념일에는 뭐 했어요? 남자친구랑? <laughs> 죄송해요, 제 기억에. 자, 우리 어떤 결혼기념일이나 어떤, 어떤 둘만의 어떤 소중한 날이 되면 되게 막 좋은 데 가서 막 좋은 거 먹었지 않아요?
아니요.
아, 저도 못 먹어봤지만, 어.
좋은 거 먹어요?
어, 그렇죠. 그러니까 되게 뭔가 이런 남들의 눈을 의식하면서 조금 좋은 데 가고 좋은 곳에 가서 이걸 찍어서 뭐 이렇게 자랑하는 이런 게 많았다면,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나만의, 우리만의 좀 특별한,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소소한 행복도 게 소확행. 그러니까 즉 둘이 커플이다, 우리가 어떤 날이다 그러면 둘이 포장마차에 앉아서 맥주 한잔 할 수 있잖아요.
떡볶이 먹어야죠.
떡볶이 먹어요?
<laughs> 네.
소주 먹지 않아요? 떡볶이랑? 아무튼 떡볶이 시켜 소주는 먹죠. 이런 우리 둘만의 가지고 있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입니다. 그래서 집에 가시면 퇴근하시고 뭐 하세요?
<laughs> 죄송해요. 어, 주무시는 거 아니죠? 바로 어, 보통 직장인들이 요즘 가장 많이 하는 거. 그리고 이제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집에 가서 티비 딱 보면서 혼자 맥주 한 캔 하는 겁니다. 이게 소확행이죠. 이 소확행은요, 누가 느끼는지 아세요?
누가요?
이거 아무나 느끼는 건 아니에요. 누가 느낄까요?
누가? 누가?
<laughs> 뭔가 내가 <laughs> 아, 퀴즈 많아요. 지금 제가 떨려서 그래요. 그래서, 어, 그래서, <laughs> 그래서 어, 이 소확행은요, 정말 내가 보람차고 내가 확실한 비전을 실행하고 내가 무언가를 달성했을 때 이루어진다면 되게 행복한 거라고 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어떤 비전이나 내가 오늘 하루 잘 일을 끝냈다면 소확행으로 맥주 한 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긴장돼서 다음에 올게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돼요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